연결이 안 됐다. 아마 됐을걸, 연결. 여기 화면이 떠야 된다. 지금 이 얘기도 들어갈 거다, 안 들어갈 거다?
들어가요.
들어갈걸?
편집.
응? 요렇게 떠 있거든, 지금. 보이지? 이제 됐어. 자, <laughs> 몇 번? 30번. 편집하라고 하면 제가 그만둬야 됩니다. 이거 편집하면 저 집에 못 가요. 살려주세요. 그냥 러프한 대로 봅시다. 민진욱 씨. 알겠죠?
네.
편집된 깔끔한 걸 보고 싶으면 유튜브에 찾으면 나와요. 저보다 쉽게 설명해 주시는 선생님들 많아요. 그러니까 그걸 참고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은 선생님 얼굴이 웃겨서 보는 거잖아요. 자, 30번은 요 단어를 알아야 된다. Non-tariff measures. 뭐라고?
넌
Non-tariff 뭐? measures. 이게 관세야. 이거는 뭔 관세?
비관세.
비관세 조치야. 근데 이 말이 와다 안 와다? 그치? 우리가 수입이나 수출을 할 때 그 물품에 세금을 붙여. 뭘 붙인다고?
네.
세금을 붙여. 오케이? 세금을. 그건 세금을 붙이니까 관세야. 뭐라고? 관세. 비관세는 세금을 붙이는 거야? 세금을 붙이는 건 아니야.
안
세금을 붙이는 건 아닌 거야. 세금. 그러니까 이거는 야, 세금을 왜 붙이냐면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농사 짓는 훌륭한 성실한 농부들이 계신데 외국에서 농산물이 되게 값싸게 들어와 버리면 우리나라 농사 짓는 분들 어떻게 돼?
망해요.
망할 수 있잖아. 그지? 값싼 농산품이 막 들어오면. 그래서 그 들어오는 물건에 뭘 붙이는 거야? 세금을 매겨서 싸게 만든다, 비싸게 만든다.
비싸게.
비싸게 만들면 우리나라 농민들은 다 망해 보호가 될 수 있어.
돈.
보호가 될 수 있겠지. 맞아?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세금 붙이는 거 말고 세금 붙이지 마는 거, 않는 조치. 세금을 붙이지 마.
완전
않는 조치가 뭐를?
수출 먹는다.
가난한 국가들에서 오는 뭐를? 수출을 막고 있는 현상. 막아버리는 현상.
세금을 붙이는 건 당연히 얘들에게 불리할 수 있는데 세금을 붙여 안 붙여? 안 붙이는데 이 수출을 많은 거? 막는 현상에 대한 이야기야. 오케이? 그래서 잘 봐야 돼. 자, 보자고. Over the past several decades. 지난 뭐 수십 년간에 걸쳐. 필요 없어. There have been some agreements. 뭐가 있었대? 어떤 뭐가 있었어? 합의가 있었대. 어떤 합의냐면 to reduce the debt of poor nation. 이거 debt라고 읽으면 안 된다. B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려야 된다. Debt, debt 이렇게 읽어야 돼. 줄여주자. 뭐를? 부채, 빚이지, 빚. 그치? 돼? 누가 가진 빚? 가난한 국가들이 가지고 있는 빚을 좀 뭐 해주자? 줄여줍시다. 라는 뭐가 있었어?
합의.
그쵸. 의견 일치된 합의가 있었단 말이야. But! 그럼 이건 가난한 국가들에게 나쁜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거잖아. But 하지만 other economic challenges, 다른 경제적인 뭐들? 그치. 어려운 도전 과제를 얘기하는 거야. 어려운 뭐? 도전 과제를 challenge라고 하는 거야. 예를 들면 무역 뭐? 장벽이야. 무역 뭐? 장벽과 같은 것이 아직 뭐에 있다? 남아있다. 오케이? 그 글은 여길 중심으로 흐르지. 가난한 국가들이 진입하기 어려운 무역 뭐들? 장벽들. 무역 뭐들?
장벽.
이게 이제 대한민국이 있으면 만약에 못 사는 나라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이웃 나라 뭐 진욱국 뭐 이런 데서 수출을 할 때 마음대로 들어오세요야, 아니면 이 장벽이 있다는 거야.
장벽.
이게 가로막아 놓은 뭐가 있다? 장벽이 있다는 거야. 이게 관세 조치다, 비관세 조치다.
관세.
비관세 조치가 이런 장벽으로 작용을 한다는 게 이 글이야. 오케이? 왜냐하면 줄여주기로 했으니까 이제 관세는 붙이겠다, 안 붙이겠다. 뭐 안 붙이겠다라는 합의를 했든지 뭐 이렇게 할 거란 말이야. 근데 관세를 붙이지 않는 무역과 관계가 없어 보이는 게 이 나라의 수입을 도와준다, 막는다. 만다? 막는다라는 거야. 그럼 이런 조치가 뭐가 있는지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거야. 두 번째 문장. Non-tariff trade measures. 비관세 무역 조치. Such as 무슨 뜻이야?
예를.
예를 든다 있지, such as는 뭐뭐와 같은 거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묶어버려. 이게 영어 시험이지 사회 시험, 경제 시험이 이다, 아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quotas, subsidies, restriction on export에 대해서 자세히 알 필요는 없다.
쿼터, 할당제야. Subsidy, 뭘 주는 거? 보조금 주는 거. 요건 지문 다 하고 부연 설명은 해줄게, 내가. 알겠지? 지금 중요한 건 비관세 무역 조치가 점점 널리 뭐하고 있어? 퍼지고 있는데 어쩌면 누군가가 뭐하고 있는데? 제정하고 있는데. 되니? 다시 비관세 무역 조치가 뭐해지고 있고?
퍼져요.
작아져, 커져.
커져요.
커지고 있고 없어져, 생겨나고 있어.
생겨.
생겨나고 있어. For policy reasons. 뭘로?
이.
정치적인, 정책적인 뭐로? 이유로. 근데 이제 중요해. 그 이유가 뭐와는 뭐한? Have nothing to do with 무슨 뜻이야? 뭐가 없다?
관련.
관계가 뭐?
없다.
없다라는 뜻이잖아. 뭐와는 관계가 없는? With trade. 뭐와는?
무역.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내용일치를 냈을 때 무역과 관련된 비관세 무역 조치 때문에 가난한 나라들이 힘들어하고 있다. 이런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틀린 말이야. 그지? 지금 집중이 자꾸 떨어지면 안 돼. 무역과 관련이 있는 비관세 무역 조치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다. 이런 맞는 말, 틀린 말? 무역과 관계가 있는, 없는?
없는.
없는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너네 수입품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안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관계가 없는 비관세 무역 뭐?
없다.
조치들이 늘어나고 생겨나고 뭐하다? 있어. 되겠니? 오케이? 이런 조치들은 너네 우리나라에 수출 못해. 안 돼. 못 들어와. 이렇게 막으려고 한 거야. 그런 의도가 아니야.
아니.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However, 하지만 they 누구야?
만.
비관세 무역 조치야.
조치.
중요해. 밑에 써놨잖아. 비관세 무역 조치가 discriminatory effect, 어떤 영향을 미쳐?
차별.
차별적인 영향을 미쳐. On export from countries, 어떤 국가로부터의 뭐에? 수출품에. 어떤 국가지? That lack the resources. 뭐가 부족한 국가야?
자원.
자원이 뭐한? 부족한 국가들. 어떤 자원? To comply with requirement. 요구 조건을 뭐할 자원? 자, comply with나 conform to 하면 따르고 순응하고 준수하는 거야. 지키는 거야. 되겠니?
네.
뭐의 요구 조건? 비관세 무역 조치가 내린 요구 조건이야.
근데 이 조치는 어떤 조치지? Imposed by rich nation. 누가 부과한 조치야?
부유한
부유한 국가에 의해 뭐된? 부과된 조치야. 다시, 비관세 무역 조치는 어떤 영향을 미친다고?
차별.
차별적 영향을 미쳐. 누구에게? 어떤 국가에서 온 뭐? 수출품. 연습이 되고 나면 여기까지 오면 좋아. 자원이 뭐한 국가에서 온 수출품? 부족한 국가에서 온 수출품에. 되니? 근데 어떤 자원이지? 요구 조건을 말?
따른.
따를 수 있는 자원. 오케이? 어떤 요구 조건?
비관세.
부유한 국가가 부과한 비관세 뭐? 무역?
조치.
쉽게 얘기하면 비관세 뭐 때문에?
조치.
무역 조치 때문에 어떤 결과를, 어떤 영향을 받고 있다?
무역. 차별.
차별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가 핵심이야. 그러니 글 이해할 때 비관세 무역 조치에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많아지고 있고 생겨나고 있어. 무역과는 관계없는 이유 때문에. 하지만 걔가 무역에 영향을 안 미쳐. 차별적 영향을 미쳐. 차별적 영향을 미쳐. 돼? 이게 저거 비관세 무역 조치 저거 왜 적으라고 하냐면 니네 지금 초점이 흐려지는 사람이 과반수야 지금. 정신 차려. 비관세 무역 조치 적었어.
네.
적었어.
네.
밑에 땡땡. 무역과 뭐한?
관계형.
무관함. 적었지? 2번 옆에.
네.
화살표 요렇게 반대된다는 화살표 그려. 반대된다는 화살표 그렸어?
네. 네.
They. They가 누군데?
무관세.
비관세 무역 조치들을 얘기하는 거지?
아, 비관.
They 적었어?
네.
땡땡. 땡땡 했어?
네.
무역에 차별적 영향을 줌. 됐니?
네.
4번 문장으로 가자. 지금 위험한 사람들이 몇몇 있다. 예를 들면 the huge subsidy. 뭐? 이거 뭐의 예야?
호소.
비관세 무역 조치의 뭐다? 예다, 예. 비관세 무역 조치의 뭐라고? 예라고 위에서 말했지. 맞니?
네.
부유한 국가가 give to their farmers. 누구에게 주는? 그 나라의 농부들에게만은 주는. 되니? 뭐는? 보조금은. 이게 주어. Make. 이게 동사지. Make it very difficult. 뭐하게 만든다?
어렵게.
뭔가를 매우 뭐하게 만든다?
어렵게.
어렵게 만든다. 되니? 뭘 어렵게 만들어? For farmers in the rest of the world. 부유한 국가를 제외한 나머지 국가의 누가?
농부.
농부들이 to compete with them. 그들과 뭐 하는 것?
경쟁.
경쟁하는 것. 이 그들은 누구야? 부유한 국가의 뭐들? 농부들이다. 되니? 이 it이 뭐다? Make 뒤에 있으니까 주어가 목적어가.
목적어.
무슨 목적어?
가목적어.
이게 가목적어지. 여기가 진짜 뭐이고? 목적어이고. 요게 의미상 주어겠지. 주어 make it 형용사나 분사가 오고 누가 온다? to 부정사. 여기는 여기에 의미상의 주어로 for 플러스 무슨 격? 목적격이 끼어 있는 거다. 맞아? 맞습니까?
네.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석한다고 했어요. 이 앞쪽이 뭐이다?
원인.
원인, 뒤가 뭐이다? 결과이다. 그래서 이 문장은 다른 결로 보면 부유한 국가가 자기 나라 농부에게 주는 뭐 때문에?
보조.
보조금 때문에 쉬워져, 어려워져?
어려워.
어려워져. 나머지 세계에 살고 있는 농부는 부유한 국가의 농부들과 뭐 하는 게? 경쟁하는 게. 맞아? 다시 얘기해서 비관세 무역 조치는 직접적으로 무역을 제한하려는 의도는 있었지만 없었지만? 없었지만 결론적으로는 못 사는 나라들의 수출에 도움을 줘 해가 돼. 해가 되지. 그지? 촉진시켜 방해해.
방.
방해한다는 거야. Another example. 뭘 든대?
예.
예를 하나 더 든대. 그러면 아까 이게 선생님이 이게 비관세 무역 조치에 뭐라고 했어? 예 1번이라고 했잖아. 맞아? 그러면 이제 뒤에 나오는 게 예 몇 번이야?
2번.
2번이겠네. 이게 예 1번. 이게 예 몇 번? 2번이겠네. 그러니 요 부분은 연결어 문제로 낼 때 another example 대신 게다가 뿐만 아니라 덧붙여라는 첨가나 뭐로? 열거로 바꾸어서 연결어 문제를 낼 수도 있겠네. In addition 계열로. 되겠니?
자, 또 다른 예는 would be domestic health, 국내 뭐? 보건 및 safety regulation. 뭐다? 안전 규제야. 보건 및 뭐? 안전 뭐다? 규제야. 이것도 뭐야? 일종의 비관세 무역 조치의 예지 지금. 되니? 돼요?
네.
이게 가난한 나라의 수출품 눈에 못 들어와 이러려고 만든 거야? 아니면 진짜 보건과 안전을 위한 규제를 위해서 만든 거야? 보건과 안전을 위한 뭐? 규제를 만들어 놓은 건데 그게 which 그런데 그것이, 그런데 뭐가? 그것이 다시 말해 안전 뭐가? 규제가 또 비록 not specifically targeting import, not targeting import지. 가난한 나라에서 오는 수입품을 뭐한 거? 목표로 특별하게 만든 건 not 뭐이지만 아닌데 would impose 뭐한다? 부과한다. Significant cost 뭐를? 상당한 비용을 on 누구에게? Foreign manufacturers 누구에게? 외국의 제조업자. 이 글로 보면 이제 부유한 나라, 가난한 나라, 가난한 나라 애들. 얘들이 누구냐면 seeking to conform to the importers market. 따르려고 추구하는 애들, 따르려고 하는 애들. 뭘 따르려고 하는 애들? 수입업자의 시장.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부유한 나라의 시장이겠지. 되겠니? 그 부유한 나라에서 국내 안전 규제를 위해서 음식은 요 규정 넘어야 되고, 또는 뭐 자동차는 이 규정 넘어야 되고, 넘어야 되고, 이렇게 해놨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그것 때문에 가난한 국가들에는 그거 맞추려면 뭐가 드니까? 상당한 비용이 드는 거니까. 오케이? 자기들이 진입장벽을 뚫고 들어온다. 막히게 된다. 막히게 된다. Industries in developing market. 자, developing은 다 발전한 거야. 발전 중인 거야. 그러니까 이건 잘 사는 나라야. 아직 못 사는 나라야. 못 사는 나라로 가야지. 개발도상국. 개발도상국 시장에 있는 누구들? 기업들은 may have more difficulty. 더 많은 뭐가 있을 거다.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Have difficulty 다음에는 전치사가 뭐 돼 있다? 생략도 있다. 그지? 그러니까 전치사 다음이니까 to를 써야 된다. ing를 써야 된다.
I
ing를 써야 된다. 이렇게 많이 배웠죠. Absorbing these additional cost. 이 추가적인 뭐?
비용.
비용. 위에서 말했던 상당한 뭐야? 비용. 이걸 얘기하겠지. 이 비용을 흡수하는데 뭘 겪는다? 더 어려움을. 자, 그래서 결국은 비관세 무역 조치가 가난한 국가들의 수출에 도움이 된다? 방해가 되고 있다.
방해.
방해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죠. 됐나요?
네.
정리합시다. 자, 뭐도 낼 수 있다. 어법 빠르게 살펴볼게요. 자, 여기에 아, 주어 누구야? Such as로 가려져 있고 누가 주어다? 얘가 주어지. 빨간색으로 표시할게. 내가 non-tariff 뭐? Trade measures 보이지? 그러니까 is 아니고 뭐라고 써야 돼? 아, predicate verb 하면 서술어 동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is라고 쓰면 틀려. 되니? 정치적 이유 뒤에 더 이상 동사를 쓸 수 없지. 뭐 썼다? 이거 꾸미는 ing 썼다. 몸을 가지고 있는 이유에서. 되겠니?
네.
절로 고치면 관계사 which와 동사 have로 바꿨을 수도 마다 있다. why이 아니다. 뭐 아니라고? why 아니고 which다. 근데 이것보다 중요한 건 밑에 있는 두꺼운 부분들이다. That 다음에 동사니까 주격관계 대명사고 선행사 누구야?
Countries.
그렇지. Countries 단수 복수. 복수. 돼? 이게 선행사지. 동사 왔지? 맞아.
네. 네.
접속사 있다 없다? 없다. 더 이상 동사를 쓸 수 없다. 동사 자리, 준동사 자리. 준동사 자리. 수동이라고 be p.p. 쓰면 안 된다. 그냥 뭐만 써야 된다? PP만 써야 된다. 비동사 있으면 틀린 거다. 자, 4번 별표. 어법을 낸다면 4번의 가능성이 낮다. 매우 높다. 매우 높다. 일단 주어 the huge 뭐 subsidies 단수 복수 복수. makes 안 된다. 동사 자리. making 동사 자리니까 당연히 안 된다. 되겠지? 가목적어는 구절을 대신하니까 them이다, it이다? It이다. 목적어 다음 여기는 목적격 보어지. 여기에 대한 부연 설명이니까. 맞아? 품사 부사다, 형용사다?
형용사.
형용사다. make 사역동사다? 아니다. 가목적어, 아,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있는 거니까 여기 원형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요건 여러 번 했던 문법 사항이다. 그지? 지금 수업을 이제 듣기 시작해서 뭔 말인지 모르겠다면 묻습니다. 자, 그 다음 though they are가 뭐 돼 있다? 생략돼 있다. 주어 비동사가. 마찬가지 명사 꾸미는 준동사 자리고 동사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마지막 have difficulty 다음에 원래 옛날 영어는 여기 뭐가 있었다고? 전치사. 그 잔재 영향으로 뒤에 뭐 쓴다? 전치사 뒤니까 ing 쓴다. 뭐 요건 일반적일 수 있습니다. 자, 어법이라면 이럴 거고요. 됐나요?
됐습니까?
네.
그 다음 연결어 아까 봤죠? However, for example 있는데 요거 바꿔서 낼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 둘 몇 개? 셋 다 체크해 줘야 됩니다. 오케이? 연결어를 데리고 있는 각 문장은 문장의 위치 추론도 못 낸다, 낼 수 있다. 낼 수 있다. 그래서 연결어, 문장의 뭐? 위치, 문장 삽입. 그런데 너네 학교 내신이니까. 너네 학교 뭐니까? 내신이니까 반드시 체크를 해 두어야 될 두 가지가 이 they와 이게 가목적어인 건 알겠지?
네.
이 뭐이다? Them이다. 대명사가 지칭하는 게 맞냐? 뭐였냐? 틀렸냐? 뭐 요런 문제를 낼 수 있다다. 이해되니? 오케이?
네.
끝.